경찰차 쭉 갔네.
변화시키면서 압도적으로 성공하는 이재명 정부를 만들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남양주 시민
들이 했던 그대로 유튜브를 켜고 시민 여러분들이 국회로 와서 민주주의를, 대한민국을, 국회를, 국회의원들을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돕고 미래에 우리 후손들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진행 중인 내란 세력을 진압하고 민주공화정을, 민주주의를 확실하게 회복하는 그 역사적 책임을 확실하게 완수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12월 3일에 비상계엄 해제 의결이 성공하지 못했으면 계엄은 계속되었을 것이고, 우리 국민들은 그런 민주주의 파괴, 인권 침해, 기본권 침해를 용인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당연히 저항했을 것이고, 당연히 진압했을 것이고, 충돌이 격화돼서 누군가가 죽고 다치고 충돌은 더 격화돼서 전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6월 3일에 그래서 여러분 목이 터지면 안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왜 6월 3일, 그리고 여러분 강력한 만들어내는 것, 이게 민주당이 해온 일이고, 이게 햇볕 정책이고, 이게 대한민국의 평화를 만드는 진정한 안보 정책이고, 그래서 안보는 민주당 맞습니까?
그리고 질서 유지, 이것도 원래 정권이 보수 정권 맞습니까? 우리 민주당은 법과 상식이 지켜지는 사회, 규칙을 어겨서는 이익 볼 수 없고 규칙을 어겨서 이익 보면 폐가 망신시키고 규칙을 지켰다고 절대 손해보지 않는 정상적인 나라 만들자는 것인데, 이런 민주당이, 이런 이재명이 진짜 보수 아닙니까? 우리는 원래 선을 쫙 그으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생을 해결해야죠. 먹고 살기가 어려우면 우리가 그때 정부가 최소한의 책임과 역할, 지역화폐도 좀 발행해서 돈이 억지로라도 돌게 좀 하고 정부의 재정 지출을 해서 말라버린 펌프에 마중물로 부어서 펌프질해서 물 좀 나오게, 그렇게 꼭 가장 빨리 강력하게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국제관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우리의 이 위대한 역량을 하나로 모으겠습니다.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상대를 인정하고 대화하고 타협해서 합의점을 끌어내고, 그래도 안 되면 국민의 뜻을 물어서 국민이 부여한 권한으로 할 일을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그리고 여러분, 군 쿠데타의 본질은 상대를 인정하지 않는 독점욕, 독선 이기주의입니다. 정치에는 당연히 상대가 있습니다. 입장이 다르다고 내 입장만 옳고 네 입장은 틀렸어 라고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입니다. 입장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이해관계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전제 위에 서로 양보해서 타협하는 것, 존재를 용인하고 존중하는 것, 그게 민주주의의 출발점 아닙니까? 야당을 인정하고 자주 만나 얘기 듣고 타협하고, 사적인 감정으로 옛날에 너 나 괴롭혔지, 너도 한번 당해봐, 이런 유치한 생각 그만두고 오로지 주어진 권력을 국민만을 위해서 국민에 맞추어서 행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정상적인 나라, 정치 보복하지 않는 나라, 유치하게 국민이 준 권력을 사적 감정 해소에 쓰지 않는 제대로 된 민주국가, 그런 나라를 만드는 게 저 이재명의 꿈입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너 옛날에 나 괴롭혔으니까 너도 똑같이 당해봐, 이렇게 꽁무니 쫓아면서 누가 하듯이 없는 죄 만들어 뒤집어 씌우고 무죄가 나겠지만 너 무죄 판결 받을 때 몇 년 동안 돈 벌고 집안 폐가 망신하고 한번 당해, 이런 유치한 짓, 졸렬한 짓 하지 않을 겁니다. 사람은 행복하기 위해서 삽니다. 누군가는 다른 사람을 짓밟고 고통받은 걸 보면서 즐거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것을 빼앗아서 나만 가질 때 즐거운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들을 싸움시켜서 피 흘리며 싸우는 걸 보는 게 즐거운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 성남시장이었던 것처럼 저의 작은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것들이 개선되고 한 시간이 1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는 그 신념으로 한 시간의 낭비도 없이 최선을 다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고 공동체에 행복하게 손잡고 공존하며 이재명을 기억해 주는 것, 지금도 성남으로 다시 오라고 말해주는 그때가 가장 행복했습니다. 대한민국도 기회를 주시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역 따라, 색깔 따라, 출신 따라 남녀라고 분리해서 노소가 싸우는 그런 세상을 절대 만들지 않고 서로 의지하고 존중하고 양보하고 대화하고 그래서 타협하면서 공존하는, 다름을 인정하는, 그래서 함께 사는 세상, 대동세상을 꼭 만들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자, 엄지척하면서 외쳐보겠습니다. 진짜 지금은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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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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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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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지척하면서 외쳐보겠습니다. 진짜! 지금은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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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양주 구리시 대통령이 당신께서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민주정부를 수립해 낼 것입니다. 이재명! 이재명! 남양주 시민 여러분, 구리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이재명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이재명이 쓰러진 대한민국을 바로세우고 진짜 대한민국을 건설할 수 있도록 남양주 시민 여러분, 구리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힘을 모아주십시오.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